음, 너무 맛있지? 왜? 배 아파? 넘어져. 옛날 통닭? 누드 통닭은 뭐야?
몰라.
네. 얼굴도 다들 빵 터졌어.
알았어, 포크로 먹어, 포크로. 포크로 콕 찍어 먹어.
나는 약한 팀을 도울 거야. 나는 약한 팀은 안 도울 거야.
왜?
나는 아빠를 도울 거야.
정말?
나는 잘 때는 아빠가 좋고 활동할 때는 엄마가 좋아.
하온이는?
잘 때는 엄마가 좋고 일어나면 아빠가 좋아.
왜? 왜?
그렇게 하고 싶어서.
그래?
아픈 귀걸이에요?
아니요.
근데 왜 바늘을 찍었어요?
응, 예쁘라고 한 건데 예뻐요, 안 예뻐요?
근데 왜 바늘을 찍었냐고요? 뭐?
안 매운 거야, 케첩이야. 포크 어딨어?
되게 맛있지롱.
케첩! 그때 먹어본 감자랑 먹었던
이 감자, 이게 감자.
이거 샐러드야.
샐러드 싫어.
어때 하온아?
아, 먹지 마, 먹지 마.
샐러드 엄마를
하온이 어때?
<laughs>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똥집 있잖아. 여긴 똥, 똥집, 똥집,
똥집 금방 해 올게요.
<laughs> 아니지.
똥집. 이것 봐. 똥을 파는 거지.
근데 이거는 매운 거야, 하온아. 요거는 매운 거고 요거 먹어야 돼. 시온이는 거기서 먹고.
뜨거워.
찍어서 먹어, 시온아.
어?
어?
제가 이거 까
이거는 매운 거예요. 매운 거라서.
뜨거워. 제가 까줄게요.
매운데 어떻게 손에 묻으면.
엄마 모르고 씌해버렸어요.
아, 아니야, 아니야.
제가 까줄래요.
못 가, 못 가요.
엄마 여기 뭐 묻혀 먹을 케첩.
묻혀 먹을 게 없어, 여기. 케첩은 못 찍어 먹지. 아이고.
틀어. 엄마 때로 저는
매운 거 같아.
아, 때로
여기 진짜 맛있다.
그래?
어.
변신해도 돼?
먹어봐, 시온이, 하온이.
양념 장난 아니지?
어.
여기였네.
먹어볼래, 시온아, 이거?
먹어보고 싶어.
매울 것 같아, 근데 좀 맵다.
엄청 매워 시온이한텐.
맵지?
나도 먹어볼래.
아, 맵잖아.
나도 먹어볼래.
자.
네, 똥집 나왔습니다.
어떤 게 청양고추예요?
예, 들고.
아.
난 이빨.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하온이 맵지?
아, 매워서 그러는 거야?
<laughs> 음.
물 마셔, 하은아.
아니 여기 한번 물자 물자.
어디다 놓지? 어. 어머, 이거. 맛있어. 안 맵지, 이거? 똥집 되게 맛있네.
똥집.
응.
똥집이 제일 맛있어?
아니, 다 맛있어.
엄마 똥집
똥집 더 맛있어?
응.
똥집 맛있다.
나 하나만.
아우가 지금 여기 있어요. 얘가 밥 달래요.
하은이가 좋아요, 밥.
쟤도 경찰이네. 경찰? 경찰? 저거 경찰이잖아. 아!
왜? 안녕하세요.
아까, 아까 이거 꼭, 꼭 깨물었어.
네. 조심해.
맛있어.
맛있어?
여기가 설탕이 최고야.
아, 설탕?
소금이 최고야.
하온아 위험해, 앉아. 큰일 나. 진짜 웃기다.
그리고 엄마가 하온이 데리고 화장실 가고 아빠가 없으니까 시온이가 할머니 눈치 보더라. 금방. 눈치 딱 살펴. 얘는 뭐 할, 어, 엄마 따라가서 없고 엄마 있으니까 하온이는 목사님이 설명하는 거랑 동시에 중계방송하는데
어.
맛있어?
경찰서 경찰서.
어머.
괜찮아, 털만 긁고.
여기다 털어, 여기 다리, 여기다.
자, 하온이 춤!
다시 해봐. 막 이런 거 할 건데? 막 이런 거?
그게 뭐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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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네. 엄마.
어?
쌍둥이.
쌍둥이야.
쌍둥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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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쌍둥이는 근데 어떻게 알아? 쌍둥이라는 말은?
땅, 땅둥이. 땅둥이.
음.
엄마.
응?
짜!
아이, 그러면 안 되지.
기분 좋았다.
응.
앉아, 안 돼. 떨어져.
맛있는 거 먹으니까 기분 좋아졌지.
이거 봐, 이거 봐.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야, 큰일 날 뻔했다.
어머, 뻔했어. 병원 실려갈 뻔했어. 구급차 올 뻔했다. 그치?
엄마, 소금 먹고 물 마시니까 물, 물도 좀 맛있,
너 카메라 안 켜져 있어서 엄마한테 혼났어.
맞아.
맛있어요.
진짜 큰일 날 뻔했다, 너.
딱 말린 고추, 딱 말린 고추.
응. 고추를 말려가지고 가, 이게 다 바싹 마르면 갈아. 그럼 그게 고춧가루가 되는 거야.
그리고 더 가르면 더 조금 고추.
고추장, 고춧가루.
응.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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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르면
고추장, 고춧가루.
고추장 고춧가루.
그러면 거기에다가 고추장을 넣고 고추장을 매일매일 넣고 갈으면
고추장이 되겠지?
그러면 엄마 엄마 먹으면 되잖아.
맞아.
엄마 고추장 좋아하잖아.
맞아, 맞아, 맞아. 안 알려줄 거야? 그래, 알려주지 마.
영수증 드릴까요?
엄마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
엄마가 시킨 거야? 아빠가 시킨 거야? 할머니가 시킨 거야?
아빠가 주문한 거야.
사...
할머니가 시켰어? 응.
근데 할머니가 사주셔.
어.
할머니 고맙습니다 해야지.
엄마가 시켰어?
아니, 할머니가. <laughs>
그래.
할머니 고맙습니다 해야지.
주문은 누가 했어?
아빠가. 할머니가 사주신 거야. 할머니 감사합니다 그래.
할머니 감사합니다.
<laughs>
자는 척!
한, 한 방울밖에 물이 없잖아.
자는 척. 어, 우리 하온이 잔다. 자는 척. <laughs> 야, 왜 그러지 마.
아우, 주먹 펀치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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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이 차가워.
어머니도 계속 드시네, 조금씩.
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음, 너무 맛있지. 왜? 배 아파?
배불러.
뭐 배불러 임마.
어머니가 생각하는 광명시장 맛집 어디라고요?
유명순대국,
또 뭐 있어요?
사과 할 때만 받을 거야.
칼국수, 홍두깨 칼국수,
홍두깨 칼국수? 또 있어요?
뚱보네 냉면.
뚱보냉면.
보여,
다 유명한 데네?
응.
보여달라. 눈 감고 있어.
알았어.
엄마,
어.
비밀이에요.
알았어.
최경희 권사님 뭐래냐면 저런 손자들 못 봐서 애달아 하는 사람이 수십만 명이라고 행복한 줄 알으래. 나보고.
우리가
음.
최경희 권사님 누군지 알지?
비밀해야 돼요.
최경희 권사님 누군지 알지?
비밀해야 돼요.